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오늘은 요 아이를 먼저 보여드리게 됩니다. 요 아이는 마가렛 꽃입니다. 마가렛 꽃 모종이죠. 모종이긴 하지만 요 아이가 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 큰 모종에서 지금 뿌리를 나눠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신문으로, 젖은 신문으로 싸놨고요. 종이컵에 담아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 뿌리는 다 있고요. 목대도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 준비했는데요. 이 아이는 봄 선물로 드리는 아이입니다. 저희 농장 마당에 작은 화단이 있는데 그 화단에 심어져 있는 마가렛 꽃에서 지금 뿌리 나누기로 해서 가져왔습니다. 지금 두 뿌리가 여기 담겨 있는데요. 두 뿌리인데 촉수는 지금 세 쪽, 네 촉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고급 야생화는 아니지만 소박하면서도 예쁘게 피는 아이죠. 마가렛 꽃, 이 아이 두 뿌리를 이 아이를 구매하신 분께 모두 드리겠습니다. 이 마가렛이 씨로도 번식이 잘 되고 뿌리로도 번식이 잘 되거든요. 저희가 한 오 년 정도 키운 것 같은데 지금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 아이도 나눠드릴 겸 이렇게 한 판을 또 준비했습니다. 창 한 판이고요. 이 아이들 총 삼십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 음, 십오 종짜리를 했었거든요. 십오 종에 사만 원, 그리고 삼십 종을 모두 하시면은 칠만 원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주문하시는 거 보니까 십오 종보다는 삼십 종을 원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판으로 십오 종 아닌 삼십 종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도 수량이 너무 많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절반을 드릴 수도 있고요. 오늘 소개드릴 아이들 이 아이 삼십 종으로 된 한 판입니다. 고급종 창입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마리에타 들어있고요. 베로니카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파라오도 들어있고요. 로또, 그리고 투모로우도 들어있습니다. 머큐리도 있고요. 캔버라 마리아 철화 하나 있고요. 지니, 그리고 환엽 마돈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골든 시그널 있고요. 레드와인 있고요. 엔젤 크라운, 백조, 그리고 이 아이는 사라거든요. 사라 묵은둥인데 이 아이도 뿌리가 지금 살짝 나오고 있는 아이를 뽑은 겁니다. 이 아이들 다 보시면은 뿌리가 이렇게 살짝 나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살짝 나와 있거나 묵은 뿌리도 가끔 있고요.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들을 뽑았습니다. 블랙 스바스도 있고요. 클레오도 있습니다. 그리고 맑은 창 에스피도 있고요. 환엽 스텔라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색감은 예쁜데 사이즈는 작습니다. 카라카라 같은 이런 명품으로 판매했던 아이들도 다수 섞여 있습니다.
캔버라 철화도 있고 생얼도 있어요. 그리고 빅토리아도 들어있습니다. 빅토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소개드리기가 조금 죄송한 상품이에요. 얼마 전까지 만 원씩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그때 만 원에 구입하셨던 분들께는 조금 죄송하지만 이 아이를 이렇게 한 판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빅토리아입니다. 그리고 스프레드도 있고요. 환엽돌기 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츠 있고요. 꽃앵두도 있습니다. 마제스타도 사이즈가 좀 좋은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프라다도 있습니다. 그리고 골든 글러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총 삼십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 한 판에 칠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랜덤입니다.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이 삼십 종 중에서 어, 서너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은 또 다른 아이로 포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종류가 살짝 바뀔 수 있습니다. 모두 고급종으로 명품으로 한때는 판매가 됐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삼십 종 한 판에 칠만 원 드립니다. 초보님들도 키우시기 좋고요. 이 아이들을 지금은 이렇게 저렴하게 소개를 드리지만 한때는 이 아이들이 오 종에 십구만 원씩 판매가 됐던 아이들입니다. 한때는 그랬었습니다. 쪼꼬의 고급 창들입니다. 이 아이들 삼십 개 한 판 칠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들을 주문하시면 제가 마가렛꽃 이 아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마가렛꽃이 물론 고급종 야생화는 아니지만 소박하게 소담스럽게 예쁘게 피는, 하얗게 피는 여름꽃이죠. 초여름에 핍니다. 지금 심어 놓으시면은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꽃이 필 겁니다. 그리고 가을까지 꽃이 만발합니다. 이 아이들은 심어 놓으시면은 매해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여름마다 꽃이 핍니다. 월동이 되는 식물이죠. 마가렛꽃 요 아이 봄 선물로 드립니다. 쪼꼬다육의 고급 종창 삼십 종을 한 판으로 드립니다. 이 아이들 칠만 원 드립니다. 마가렛꽃이랑 같이 받아보실 분 저한테 문자로 한 판 주세요 하시면은 예쁜 아이들로 골라서 드리겠습니다. 랜덤이기 때문에 몇 가지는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